오일선이 조금 뚫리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얼마든지 분할로 대응이 가능하겠다. 이십일선 밑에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요 빨간색이 이십일선이죠. 요거, 요 빨간색. 그러니까 요 이십일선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괜찮다. 얼마든지 대응이 가능한, 어, 가능한 종목이 되겠다. 지금 같이 이십일선 지지받는 모습이에요. 얼마든지 우리가, 어, 들어가서 대응할 수 있는 종목이고 일 차 사만 원만 뚫어주면요 그냥 날아갑니다. 오늘 어, 보시면 유월, 유월 십사일 오전 열 시 사십팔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이제 생방송 진행하는 거고요. 어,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도 어, 멋진 종목 한번 공략을 좀 해볼 거예요. 자, 일단은 우리가 뭐 매일 아침마다 제가 얼-, 언급을 드리는 거지만 최근에 우리가 공략하고 있는 종목들 수익률이 정말, 어, 굉장히 크게 나고 있어요. 그런데 아, 수익이 나는 거는 좋아요. 나는 거는 좋은데 아, 종목을 교체를 해야 되니까 이것도 일이에요. 어. <laughs> 자, 어쨌든 오늘 수익 난 것들 잠깐 한번 보면요. 일단은 우리 공략을 했었던 제이준 코스메틱, 그죠? 제이준 코스메틱 우리가 종가에 진입을 해가지고, 예, 바로 다, 어, 수익을 냈던 종목이 제이준 코스메틱이었고요. 어, 너무나 많은 분들이 수익을 잘 내셨다. 그리고 또 뭐 있었어요? 제가 절대 놓치지 말라고 말씀드렸던 오가닉티코스메틱. 동전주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빠르게 대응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 오가닉티코스메틱이었고 대응을 해가지고 바로 수익이 났죠. 자, 그리고 조금 전에 슈팅이 나왔던 동원수산. 동원수산, 예, 우리는 하단에서 대응을 했기 때문에 수익이 좀 크실 거예요. 그래서, 어, 동원수산도 분할로 우리가 매도를 했고, 어, 추격을 좀 준비를 하고 있다. 아, 요것도 지금 우리가 같이 또 수익을 냈죠. 자, 그리고 또 뭐 있었습니까? 오늘 다, 다른 종목들도 오늘 막 슈팅이 여러 가지가 나왔어요. 그 중에 뭐예요? 한국화장품도 진행을, 진행이 됐었고, 그죠? 한국화장품 공짜라고 말씀드렸었어요. 여기 왔을 때, 여기 왔을 때 제가 공짜라고 계속 언급드렸습니다. 진입 이때 당시에 수익 못, 못 내셨던 분들 여기에서라도 무조건 잡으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세화 피엔씨였어요. 세화 피엔씨. 세화 피엔씨하고 또 다른 종목 같이 비교했죠. 지금 다른 종목이요. 딱 이 자리예요. 이 자리, 이 자리예요. 이 자리. 예? 지금, 어, 지금 세화 피엔씨는 이렇게 올라갔죠, 여러분. 근데 지금 다른 종목 똑같이 움직이면서 지금 현재 이 자리를 만들어 놓은 게 있다. 어, 요거 들어가셔야 됩니다. 무조건 단기적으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바로 수익 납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 보너스 종목이라던가 이러한 것들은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실 수 있다고. 이거 들어가시면요 바로 수익 나요. 단기적으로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종목이에요.
체크를 꼭 해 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요거 외에도 여러 다른 종목들도 지금 수익 났는데 뭐 한 두 자릿수 이상 오늘 슈팅 나온 것들만 간단하게 좀 봤어요. 뭐 이거 외에도 지금 다른 종목들 계속 수익 내고 있기 때문에 어 한번 어 계속해서 좀 대응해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오 퍼센트 미만은 인증 안 하셔도 돼요. 오 퍼센트 미만은 예, 인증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어떠한 종목을 제가 가지고 왔는지 우리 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시장 정리해 드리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자, 오늘 우리가 공략할 종목을 한번 어, 이슈들을 한번 체크를 해보면서 매매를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뭐예요, 여러분? 일단은요, 지금 미증시도 그렇고 우리나라 증시도 그렇고, 자, 지금 보시면 보시면요. 자, 미증시에서 우리가 이제 씨피아이, 그죠? 씨피아이가 어 괜찮 어, 좋게 나왔어요. 거기에다가 국채금리의 하락, 그죠? 국채금리의 하락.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외인들이 환차 이익을 노릴 수 있는 외인들이 입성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삼 대장이죠. 삼 대장. 누구예요? 삼전, 그죠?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죠? 어, 한미반도체. 여기에다가 플러스 하나만 더 엮어라 그러면 알테오젠 정도가 될 거예요. 자, 요렇게 지금 지수를 견인을 하고 있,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왜곡 현상이 나타난다. 왜곡. 왜곡 현상. 어, 그래서 하락 종목이 굉장히 좀 많았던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어제도 수익 많이 챙겼죠. 그리고 오늘 교체한 종목들이 바로 슈팅이 나오고 있는 모습들이에요. 자, 요렇게 한번 체크를 해놨고, 지금 우리가 여러 가지 섹터들을 공략을 하고 있는데, 제가 화장품 관련주요. 화장품. 화장품 관련주들 여러분들 관심 가지셔야 돼요. 조정받을 때 관, 관심을 가져야지 상승을 할 때 따라 들어가면 아무 의미 없다 그랬죠. 그죠? 주가가 이렇게 있다가 삥 올라가요. 그러면 이 자리에 따라 들어가는 거는 의미가 없단 말이에요. 왜? 뭐 아니면 도잖아요. 더 가면은 수익 나는 거고, 덜 가면은 보합인 거고, 가다가 단기 조정을 줘버리면 손실이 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있다가 세력들이 들어왔다가 눌리는 자리, 요 자리를 노리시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다 수익을 냈던 거예요. 세화 피엔씨, 한국화장품, 뭐 마녀, 어저께 같은 경우에는 그죠? 마녀공장 계속적으로 우리가 수익을 내고 있는 이유가 이러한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골, 공략을 하고 있었고, 어, 저기 뭐예요? 제이준 코스메틱 같은 경우에도 눌리는 자리였기 때문에 종가로 따라 붙었던 거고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들을 여러분들 관심을 가주셔라. 자, 그러면 아니 그러면 매니저, 네. 아니 화장품 섹터 다 올라갔으니까 대부분 지금 다시 다 올라갔으니까 지금 따라 들어가는 거는 의미가 없겠네. 지금 따라 들어가는 거는 사실 의미는 없어요. 하지만 지금 윗꼬리 주고 다들 내려오고 있죠. 다시금 공략 섹터가 생긴다. 그러면 화장품 섹터 중에서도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유통이 있고, 그죠? 제조가 있고, 용기가 있고, 용기, 뚜껑, 그죠? 여기에다가 우리가 여름 관련주랑 같이 엮어가지고 보자라고 하는 게 뭐예요? 선크림이에요, 선크림. 선크림 관련주들. 자, 미, 외국에서요. 미국이 아니라 다른 나라 외국이에요. 인도도 마찬가지고 파키스탄 뭐 이런 데에서 우리나라 화장품이 어, 들어올 때 매기던 관세를 어떻게 한다고요? 폐지한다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어마어마하게 이 화장품 섹터들, 화장품을 어, 수출하고 있는 기업 입장에서는 어마어마한 호재입니다. 농담이 아니고요. 제 친구가, 친구가요. 제 친구가 우리 고등학교 때 어, 불알 친구가 어, 지금 부천에서 부천에서 공장을 운영을 하는데 화장품 뚜껑 만드는 공장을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부천 원종동에서. 어. 얘요 지금요 온 집안 식구들이 다 달라붙어갖고 밤을 새면서 일하고 있습니다. 돈을 막 지금 막 끌어모아요. 끌어모아요. 어. 그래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 와가지고 일 좀 도와달라고. 일거리가 너무 많다고. 뚜껑, 화장품 요 뚜껑 있잖아요, 여러분. 용기에 있는 요 뚜껑, 요 용기를 만드는 공장이거든요. 아주 노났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선크림이라던가, 선크림도 이 뚜껑만 있는 게 아니라 튜브 있잖아요. 튜브. 그죠? 튜브용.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선크림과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을 관심을 가져야 되겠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선크림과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 어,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한번 살펴보면서 우리가 오늘 대응을 못한다라고 싶으면 우리가 내일서부터라도, 그러니까 이제 월요일이죠. 다음 주서부터라도 우리가 대응을 한번 해보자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선크림 관련주들도 그렇고 지금 몇 가지 우리 화장품 관련주들 지금서부터 빠르게 한 종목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가닉티 코스메틱이에요. 자, 여러분 제가 이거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어? 제가 이거 어젠가요? 그젠가요? 그제 요날이었어요. 요날 이십이일 날 제가 캡처한 거 보여드렸죠. 오픈방에서 말씀드렸어요. 동전주라고 해서 싫어하시는 분들 계시, 계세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걸 한번 생각을 해보시라니까요. 아니, 동전주 안 좋죠. 누가 누가 동전주 좋아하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그런데 동전주가 좋고 나쁘고가 아니라니까요. 뭐예요? 삼성전자 나쁩니까? 하이닉스 나쁜가요? 어? 한미반도체 나쁜가요? 다 좋아요. 그죠? 다 좋은 건데 뭐가 중요한 거예요? 나의 평단이 중요한 거예요. 평단. 내가 얼마의 삼전을 들고 있느냐, 내가 얼마의 하이닉스 한미반도체를 얼마에 들고 있느냐가 중요한 거야. 근데 동전주로 들어가가지고 한 달을 가자, 가지고 가자고 했습니까? 일주일을 가지고 가자고 했습니까? 하루 이틀 만에 분명히 급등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관심 가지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동전주에 들어가서 수익을 내면 이 수익금을 절반은 빼가지고 내가 예를 들어 어, 백만 원 수익을 냈어요 오늘.
그러면 이 중에 오십만 원은 빼서 내 지갑에 넣어놓고 와이프 맛있는 것도 사주고 아이들 맛있는 저녁도 좀 사주고 하고요. 나머지 오십만 원 가져다가 여기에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에 나눠가지고 여기에. 그래야지 단기적인 포트가 구성이 되고 장기적인 포트가 구성이 돼서 편안하게 수익을 길게 길게 오래오래 끌고 가실 수가 있는 거라고요. 제가 그냥 떠먹여 드리지 않았습니까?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그죠? 오가닉티코스메틱 동전주이기는 한데 분명하게 자리가 나올 겁니다. 여러분 놓치면 아깝습니다. 헝션그룹도 마찬가지입니다. 셀루메드도 언급드렸던 종목이에요. 저는 오늘 셀루메드 들어가서 조금 전에 매도하고 나왔는데 어, 지금 더 가길래 제가 지금 깜짝 놀란 겁니다. 자, 오가닉티코스메틱 자리 나온다. 여기에서 끝나지 않는다. 왜? 왜? 왜 그럴까요? 얘네들이요 팔십 원에 모았다라고 하더라도 백육십 원이면 백 퍼센트밖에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거래량이 여기에서 많이 터지기는 했어요. 위에서. 단기적으로 하루 이틀, 오늘 오전에 들어가고 오늘 저녁에 끝내도 되는 종목들이 동전주들이에요. 응? 오가닉티코스메틱 여기에서 지금 물려 있으신 분들은요, 분명히 여기에 물려 있는 분들 굉장히 많을 거거든요. 왜? 막 이제 간다 간다 뿅 간다 해가지고 여기에 막 따라 들어가셨던 분들, 동전주는 호가가 굉장히 작기 때문에 한두 호가만 올라가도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수익이 바로 난단 말이에요. 어? 얘네들은. 그러니까 어때요? 추가적인 대응을 할 자리는 나오지만 이미 놓쳤다. 하지만 얘가 뭐예요? 이렇게 올라가지 않고 조정을 준다라고 하면, 여기서 조정을 준다라고 하면, 그러니까 단타 개념으로 들어갈 수 있는 종목이에요. 단타 개념으로. 자리 나오면 바로 들어갈 겁니다. 오전에. 우리 그 우리 수강생분들 오늘 오전에 하나 들어간 거 있죠? 자, 그래서 그것도 어 바로 상승하면은 바로 그냥 매도 때리고 나와 버릴 거니까, 단기적으로 이런 종목들은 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는 바로 수익 나죠. 오늘 몇 프로 올라갔어요? 이십 퍼센트 올라갔어요. 만약에 제가 말씀드린 날 종가에만 잡았어도 어, 백삼십삼 원에 들어간 거니까 <laughs> 백삼십삼 원이라고 하니까 되게 웃기네요. 그죠? 어, 뭐 그렇다. 오가닉티코스메틱. 오케이. 자, 그러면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요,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에서 관심을 가져야 되는 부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죠? 어, 섹터들 굉장히 많다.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야 되는 섹터들은 아직까지 끝나지 않은 화장품 관련 섹터를 체-, 화장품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을 어, 여러분들 체크를 해 놓으시기를 바라고요. 오늘 공부한 종목들 분명하게 타이밍 나온다 안 나온다? 나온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혹여라도요, 여러분, 지금 현재 우리 함께 공부하고 있는 오픈방 있죠? 오픈방.
이 오픈방에 입장을 하고 싶으시다. 지금 계시는 분들은 상관없고요. 그런 분들은 지금 좌측에 어, 있는 번호 있죠? 그 번호로 보너스라던가 오픈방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오픈방으로 여러분들 입장시켜 드릴 거예요. 그리고 종목은 어, 그 저 뭐야 신청하신 분들한테만 나갑니다. 이게 그냥 무료주를 이렇게 너무 <laughs> 너무 많이 수익을 수익도 나고 하다 보니까 그냥 종목만 받아갖고 입 싹 닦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인증도 안 해주시고. 그래서 어, 신청하시는 분들께 드릴 거고, 오픈방에 계시는 분들은 굳이 오픈방이라고 안 하셔도 돼요. 왜? 들어와 계시잖아요. 근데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 또는 보너스가 필요하신 분들은 신청하시면 어, 멋진 종목으로 어, 보답해 드리고요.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이게 아침마다 여러분 사십 분 오십 분씩 생방송 진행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죠? 그러니까 좋아요 버튼 누르는 거 돈 안 들어갑니다. 예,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함께 계속 매매해 나가도록 할게요. 금요일장은 오후장에 조금 심심해질 거예요. 왜냐하면 주말이 이제 있기 때문에 불확실성을 싫어하는 투자자들의 투심이 살짝 위축이 됩니다. 분명히 개별 종목 장세로 흘러갈 거예요. 오후장도요. 그 시장들 계속 대응해 가면서 매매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 종목 보너스 종목이라던가 오픈방 필요하신 분들은 어, 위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고요. 저는 오후장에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점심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잠시 후에 오후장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